오늘 하루 이슈의 중심 최경영의 최강시사.
네, 국민의당 안철수 대표 대선 출마 선언이 임박한 것 같다, 이런 보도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정치 현안 그리고 본인의 대선 출마 여부 관심사입니다. 예, 연결돼 있습니다. 국민의당 안철수, 안철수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지금 뭐 국정감사는 시청자 입장에서 쭉 보셨을 테고요. 그다음에 이제 윤석열 후보의 발언도 들으셨을 테고 오일팔과 관련해서 어떻게 보셨습니까?
예, 우선 어, 국정감사 이렇게 보다 보면 아마 모든 분들이 같은 심정이실 텐데요.
예.
뭐 혹시나 했지만 역시나였다. 아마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혹시나였지만 역시나였다. 예.
예, 제가 또 언론을 통해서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만, 어, 이번 이재명 국감은 한마디로 모든 걸 알면서도 불리한 것만 모른다고 하는 이재명 지사와 또 다른 한편에서는 모든 거를 다 알지도 못하면서 윽박 지르기만 하는 야당 의원 간의 대결이었습니다.
음. 예.
그리고 뭐 한쪽에서는 이재명 게이트, 한쪽에서는 국힘 게이트, 폭로전만 난무하고, 그래서 이렇게 과거만 가지고 이렇게 물어뜯고 싸우는 모습을 어, 보고 국민들께서 어떤 희망을 가지실까 싶습니다.
음.
참 참담한 심정입니다.
대장동 의혹 같은 경우는 뭐가 핵심이라고 그러면 보십니까? 대표님은?
어, 이 대장동 헤이, 게이트 어, 가장 큰 핵심이 사실 일조 원 이상 공공에게 돌아갈 이익을 부동산 특권 카르텔에게 넘긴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저는 한마디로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 단군 이래 최대 어, 무능한 시정이나 또는 단군 이래 어, 최대의 어, 그 부동산 비리 게이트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러면 이런 시스템의 문제인지 사람의 문제인지 그것도 다 이제 진단을 하셨을 텐데 어떻게 그러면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이번에 어, 이 사건들을 보면 이제 이재명 지사가 중심에 있지 않습니까?
예.
어, 본인은 여기에 관련이 없다고 하는데요. 어, 사실 이걸 보면 어, 이 뭐 백만 원 사업까지도 챙긴다고 자랑을 했었고, 어, 이 대장동 사업에 관련해서는 본인이 설계를 했다고 한 사람이 바로 이재명 지사입니다. 본인의 입으로 한 말입니다.
예.
어, 그런데 결국 어, 지금 공공에게 돌아갈 이익을 부동산 특권 카르텔에게 몰아준 결과가 났으니까 이걸 만약에 몰랐다면 이건 정말로 무능한 것이고, 그리고 또 그 이걸 알았다고 하면 그거는 정말로 범죄 행위죠.
음. 알았다면.
근데 어 이번에 그 국감을 받으면서 하는 이야기는 결국은 그 둘 중에서 무능을 선택한 것 아니겠는가. 그렇게 되면 어 본인이 그랬죠. 자기는 어 사람들 평가가 어 비도덕적이지만 일은 잘한다. 뭐 이런 평판이 있었는데 그나마 그런 무기가 사라진 거죠. 그래서 자, 자기도 뭐 도덕성과 상관없이 어 뭐 결과만 봐달라.
음.
유능함이 브랜드다. 어 그런 거 다 포기한 것 아니겠습니까?
예. 지지율 지금 일, 이위를 다투는 후보가 이재명 후보 그리고 윤석열 후보인데요. 윤석열 후보 같은 경우는 어, 이상한 정치 인식, 역사 인식과 관련된 그런 발언이 나왔지 않습니까?
네.
예. 쿠데타와 오일팔만 빼고는 전두환 대통령이 정치는 잘했다라는 분들이 많다. 이것과 관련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저는 크게 잘못된 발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어, 짧게 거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거기에 대해서는 어, 잘못된 인식을 바꾸고 어, 사과를 해야 된다. 어, 그렇게 말씀드렸죠. 아직 사과를 안 하신 것 같은데요.
예.
그런데 어, 이게 과연 실현, 실현일까 이렇게 생각해 보면 오히려 의도적으로 계산된 발언일 수도 있겠다는 뭐 그런 세간의 평가도 있습니다.
의도적으로 계산된 발언?
그러니까 어, 국민의힘 내부에서 그전까지는 뭐 확실한 일 위였지만 지금은 좀 위협받고 있지 않습니까?
예.
뭐 그리고 또 만약에 선출이 된다고 해도 후보 교체론이 나올 수도 있다. 뭐 이런 말들이 나오다 보니까 어, 이 위기감에서 탈출하기 위해서 우리 국민 전체의 민심보다는 일부 당심에 호소한 것 아닌가, 뭐 이런 추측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음. 아, 그래요. 그 후, 후보님이라고 제가 부를 수는 없죠. 안철수 <laughs> 대표님은 후보가 되실 겁니까?
<laughs> 네. 저희들 내부적으로 대선 기획단을 출범을 시켰습니다.
예.
거기서 지금 한참 의논 중인 것이 국민의당이 공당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죠.
그러면 국민의당이 이번 대선에 어떤 역할을 어떻게 할 것인가, 어, 거기에 대해서 지금 치열하게 논의 중입니다.
음. 음.
어, 저도 당 대표이기도 하지만 어, 당원이니까 어, 거기서 결론이 나오면 그 결론을 가지고 거기서 제 역할을 찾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 말, 예. 예. 결론이 나오면 제 역할을 찾겠다. 그래서 만약에 국민의당의 대통령 후보로 선출되시면 선출되시면 나오기는 하실 거죠? 국민의당 후보로.
제가 우선 의사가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또 그, 저 당원들께서 뽑아주셔야지 가능한 것 아니겠습니까?
예.
그건 가정의 가정인데요.
그렇죠. 예. 의사는 있으세요?
근데, 어, 제가 무엇보다도, 어, 제가 뭐 출마를 하든 안 하든 뭐 어떤 역할을 하든 저는 분명한 게 두 가지 생각이 있습니다.
예.
우선 첫 번째로는, 어, 저는 이번 대선을 어, 정말 대한민국의 생존 전략과 미래 담론에 대한 경쟁을 하는 장으로 만들겠다는 그런 생각입니다.
예.
지금 현재 많은 국민들께서 실망하시는 것이 어, 이 대선판을 보니까 무조건 네거티브나 아니면 과거의 일로 발목 잡기밖에는 보이고 있지를 않지 않습니까?
예.
어, 그리고 또 그 면면들도 그 놈놈놈이라는 그런 어, 세간의 평가들이 막 돌아다니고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뭐 국민들이 보시기에 아니 어떻게 대선 후보들이 이렇게 나쁜 놈, 이상한 놈, 추한 놈밖에 없냐.
음.
그게 국민들께서 말씀하시는 놈놈놈이거든요. 참 불행한 일이죠.
예.
어, 그래서 이런 것들을 어, 바꿔야겠다는 그런 생각들이 굉장히 강합니다.
음. 그런 바꿔야겠다는 생각이 강하시다는 거는 뭐 나와서 정치를 하고 대통령 후보가 돼야 바꿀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일단은 저는 미래 담론에 대해서 지금 열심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집중하고 싶다. 음.
지금 사실 우리가 우리 국내 사정만 보고 서로 내부를 보고 다투고 있는데 전 세계는 지금 전쟁 중이거든요.
그렇습니다.
특히 그 과학기술 패권 전쟁 중입니다.
음.
아, 아마 기억하실 거예요. 바이든 대통령이 갑자기 반도체 웨이퍼를 들고 있는 사진이 있습니다.
예.
그 사진이 어, 정말로 중요한 의미를 가진 것이 어, 지금 이 시대는 과학기술 패권을 가진 나라가 세계를 지배하고 그래서 그 국가 최고 지도자가 그 전쟁의 최고 사령관 역할을 하겠다는 표시입니다.
예.
그리고 또 그 상대방에 있는 그 중국의 시진핑은 아시겠지만은 어, 칭화대 어, 그 화학공학과 출신입니다.
예.
그리고 어, 그분이 이야기하는 중국몽의 가장 핵심 중의 핵심이 어, 과학기술 중국몽이에요.
예.
중국의 가능한 모든 자원과 인력을 과학기술에 총동원해가지고 어, 과학기술 패권을 차지해야겠다고 이렇게 나서고 있는 겁니다.
음. 음.
그러면 이러한 첨예한 그 미중 신냉전 상황에서 과연 대한민국의 생존 전략은 무엇이 될 것인가?
예.
이게 가장 중요한 화두이고 앞으로 우리가 무엇을 먹고 살 것인가 문제와 직결되는 문제죠. 이번 대선에서 이게 어, 중심이 되는 화두가 되어야 우리, 우리나라에게 희망이 있습니다.
지금 저 비슷한 말씀을 하신 분 중에 제가 인터뷰한 분 중에 김동연 전 경제부총리 혹시 아세요?
어, 예, 저 공식적인 석상에서 어, 한 번 만났습니다.
예. 비슷한 말씀을 하셨던 것 같은데 그 이른바 이제 제삼 지대로 김동연 전 경제부총리와 안철수 대표가 함께 논의가 되고 있는데요. 두 분이 손을 잡을 가능성이 있습니까?
어, 저는 여러 번 말씀드렸듯이 어, 시대 교체를 위해서라면 어, 누구든지 만날 수 있다. 어, 저는 그 말씀을 계속 드렸고요.
예.
그리고 사실 삼 지대가 아니고 저는 일 지대라고 생각해요.
예.
어, 지금 여론조사를 보다 보면 어, 그, 저, 후보 일 위가 아무도 마음에 안 든다는 게 저 일 위입니다. 대선 후보 일 위.
예.
그러다 보니 사실은 삼 지대가 아니고 일 지대인 셈이죠.
음. 그러면 민주당 같은 경우는 대선 후보가 이재명 후보로 확정됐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대표님은 윤석열 후보 그리고 이재명 후보를 다 우려하시고 비판을 하셨단 말이죠.
예.
방금 전에.
예.
그렇다면 국민의힘의 윤석열 후보가 되지 않고 가령 홍준표 후보가 된다면, 최근에 또 어떤 러브콜도 있었다라는 그런 보도도 있었는데 국민의힘 홍준표 후보랑 손을 잡을 수도 있습니까?
어, 그, 그런 말은 일방적인 주장이고 전혀 사실이 아닙니다.
아, 그렇군요.
예, 제가 뭐 그 출마 선언도 하지 않은 사람이 무슨 또 뭐 그런 일종의 단일화 뭐 이런 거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까?
예. 음. 예. 그러면 이제 출마 선언하고 정식 후보가 되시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아까 말씀하신 생존 전략이나 미래, 미래 담론에 관해서 좀 더 정책적으로도 많이 내놓으시겠네요.
어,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저는 어, 지금이 아니고 이미 어, 지난 거의 십 년 동안 정치하면서 처음부터 제가 말씀드린 것이 미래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예.
저도 지금도 기억이 나는 것이 어, 처음 제가 정치를 시작할 때 드렸던 말씀이 어, 그 말씀이었죠.
음. 예.
어, 미래는 이미 우리 옆에 와 있다.
예.
다만 널리 퍼져 있지 않을 뿐이다. 어, 그 말씀을 드렸었고요.
음. 예.
그건 지금도 같은 상황입니다.
음. 근데 이제 이게 지금 말씀하신 것들이 좀 추상적이고 모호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정치인으로서 어, 한쪽에서 찬성을 하든 비판을 받든 어떤 나는 뭘 하기 위해서 이런 구체적인 정책, 뭐 이게 꼭 필요하다고 본다, 뭐 이런 것들이 있을까요, 혹시?
지금 대한민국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어, 과학기술 초격차입니다.
과학기술 초격차.
예, 초격차라는 말이 좀 생소한 분들도 계실 텐데요.
예. 예, 예.
그게 삼성전자가 일 위를 하는 이유가 반도체 기술 초격차 때문이거든요.
예.
즉,
권오현 회장이 그런 이야기 많이 했었죠. 예, 예.
예, 그러니까 일 등과 이 등 차이가 별로 나지 않으면 언제든지 뒤집힐 수 있는데, 어, 그 차이를 정말로 많이 벌리면 초격차를 유지하면 그게 일 등을 계속할 수 있는 비결이라고 했습니다.
음. 예. 예. 그렇죠.
그러면 우리나라는 사실 그 다른 분야들을 살펴보면 아직 확실한 일 위는 아니지만 일 위 군에 있는 기술들이 많거든요.
음.
예를 들면 어, 디스플레이도 있고요.
예.
이 차 전지도 있고 원전도 있고 그다음에 요즘 뭐 오징어 게임을 포함해가지고 컨텐츠 산업이 있습니다.
음. 예.
저는 이런 부분들을 어, 집중적으로 저 이렇게 투자를 하고 어, 정부에서 노력을 한다면 모두 다 초기술 격차를 가지는 세계 일 위 분야를 만들 수 있거든요.
예.
그렇게 되면 사실 삼성전자 같은 회사를 다섯 개를 우리가 확보하는 셈이고요.
음.
어, 그러면 우리는 정말 뭐 오 대 강국에 어, 나설 수 있는 그런 기반이 되는 거죠. 그러면 모든 문제들, 뭐 일자리 문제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해결될 수 있습니다.
예. 예. 지금 언론에서 가상대결 여론조사 같은 거를 좀 하고 있는데, 여론조사 기관 리얼미터가 오마이뉴스 의뢰로 십일, 일일, 십이일 이틀간 조사한 결과입니다. 전국 십팔 세 이상 남녀 이천이십칠 명 대상으로 어, 차기 대선 사자 가상대결이었는데, 그때 안철수 대표가 사 점 영 퍼센트, 심상정, 어, 후보가, 정의당 후보가 사 점 이 퍼센트 비슷했습니다. 이 지지율 추이는 만약에 이 대선에 나간다고 하시면 많이 끌어올리셔야 될 것 같은데요.
저는 오히려 사실 저만 대선에 출마하겠다는 의사를 밝히지도 않은 사람인데 어, 그렇게 어, 지지율 자체가 나온다는 것에 감사한 마음입니다.
예. 음, 만약에 저 대선에 나오면 이 지지율은 훨씬 더 구체화되고 더 높아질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하십니까?
어, 그건 국민들 판단에 딸렸지만 어, 제가 우리나라 미래 담론에 대해서 그리고 또 구체적으로 우리가 어, 어떻게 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가 어, 그것에 대해서 어, 방안을 말씀드리면 어, 그러면 어, 충분히 국민들께서 기대를 많이 가지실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예. 음. 음. 예. 국민의힘과 합당은 이제 안 되는 거죠?
어, 그때 이미 결렬됐죠.
국민의당 같은 경우는. 예. 그러면
아, 그러니까 사실 생각이 나는 것 중에 하나가 사실 어제 그 구, 국토위 국감이 있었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예.
두 번째 국감.
예.
근데 저는 그 국감에서 정말 아, 백미라는 표현도 참 쓰기는 힘든데 그 양의 탈을 쓴 개 인형을 이렇게 보인 그 장면, 그리고 또 그것에 대해서 이재명 지사가 국민의힘이야말로 양두구육이라고 한 그 말, 아, 그게 정말 어, 그 모든 것을 저 말해주는 그런 장면이라고 봐요.
예. 음. 음. 예.
이 장면을 본 어, 주위 사람들이 어, 일반 시, 시민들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음.
참 허탈하다. 이거는 뭐 개그 콘서트가 아니고 개판 콘서트네.
음.
이렇게도 말씀하시는 걸 봤습니다.
그래서 두 당 모두 양두구육이다 이런 말씀을 지금 하고 계시는 겁니까?
어, 저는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에게 꼭 필요한 것이 저는 시대 교체라고 생각합니다.
예.
왜 그러냐면 거대 두 양당이 어, 산업화와 민주화의 지난 칠십, 팔십 년대 사고방식에 그대로 멈춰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히려 발전하고 있는 우리나라 모든 분야를 다 하향 평준화를 시키고 있거든요.
예.
우리가 지금 어, 정말 성공적으로 산업화를 이루고 민주화를 이룬 다음에 그 다음 시대로 넘어가야 되는데 그 다음 시대로 못 넘어가고 있는 거죠.
음. 예.
그러다 보니까 예전에 노무현 대통령께서 어, 그 새 시대의 그 장, 맏형이 되겠다고 하셨는데 아, 나중에 보니까 자기는 구시대의 막내더라 이렇게 말씀하셨던데 그 이후의 대통령들이 모두 다 구시대의 막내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음. 예.
그래서 정말 이제 더 늦지 않게 지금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은 어, 새 시대로 넘어가는 겁니다. 그 다음 시대로. 민, 어, 산업화 민주화 그 다음 시대, 그러니까 선진화 시대라고 말씀드릴 수도 있는데요. 그 시대로 넘어가는 것이 어, 우리에게는 절체절명의 과제다.
어.
그래서 무슨 정권 교체보다 정치 교체보다도 훨씬 더 중요한 우리의 화두는 시대 교체가 되어야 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금 말씀하신 거를 쭉 들어보니까 이십 분 가까이 결국은 어, 대선 후보가 국민의당 대선 후보가 된다고 하더라도 국민의힘이든 민주당이든 누구와도 손을 잡지 않고 어, 정치 교체를 위해서 계속 완주하실 그런 생각인 것 같기도 합니다. 어떻게 보세요?
저희, 저희들 당 내부에서 여러 가지 고민하고 있는 그런 부분들이 결론이 나면, 그리고 또 제 진로가 결정이 되면 그때 그 자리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음. 예, 완주 여부 또는 뭐 전략적 연대 여부 이것도 다 열려 있습니까? 아니면 어떻게 돼 있나요?
음, 제, 제가 지금 질, 진로가 확실치 않은데 어, 그것까지 말씀드릴 그런 지금 상황은 아닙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오늘은 뭐 여기까지 들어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국민의당 안철수 대표였습니다.
공정, 공익, 그리고 균형. 한 발짝 더 들어간다. 세상에 이익이 되는 방송.